이렇게 운 좋게 이렇게 된 거예요. 전혀 상상 외인 거야. 내가 너무 즐거워하고 막 저한테는 너무 행복해요. 저는 충북 충주시에서 살다 온 육십이 세 된 김성미입니다. 제가 항암 선고를 받고 암 선고를 받고 받은 지가 사 년 됐어요, 올해. 네. 그래서 이제 항암 치료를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고, 음, 몸이. 그래서 남편이 이제, 이제 직장 생활 하고 계실 때이기 때문에 제가 케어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아, 예전부터 이렇게 실버타운을 많이 이렇게 오고 싶었었어요. 이렇게 아프기 전에도. 어, 그런데 아프다 보니까 여기를 찾게 됐는데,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다녀, 다녀도 보고 찾아도 보고 했는데 여기 가평 실버타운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일단 식단, 해독 주스? 네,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네, 그리고는 파크골프. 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저기 병원이 가까워가지고, 예, 예, 예. 그게 그래서 제일 여기 오게 된 계기는 그걸 것 같아요. 네. 자연스러웠어요. 여기 온 게. 뭐, 저가 좀 나이가 어려서 조금 뭐, 그래, 그런데도, 어, 제가 워낙 뭐지? 이런데 적응을 잘해서 그런가 어르신들이 막 좋아해 주시고 이러니까는 전혀 다른 뭐 이렇게 이질감 같은 게 없었어요. 네, 네. 어, 저 아무런 느낌 없어요. 그런 거. 너무 편하고, 네, 너무 좋아요. 일단은 저는 제일 좋아했던 게 해독 주스. 네, 예. 제가 이제 몸이 또 이렇게 아, 안 좋다 보니까 저는 그거가 제일 먼저 저기 해가지고 여기 가평 실버타운을 여기를 선택했어요. 면역력 키우는 것, 특히 암 환자들한테 좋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서도 몇 번 그걸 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힘들어요. 그거 일일이 그냥 찌고 뭐 그냥 삶고 이래가지고 갈고 이래서 먹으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그게 나온다 그래서 그게 제일 첫 번째로 좋아서 이제 해독 주스와 이제 음식을 이제 제때 삼시세끼 딱딱, 예, 시간 맞춰 먹으니까 예, 음식도 다 이렇게 어르신들에 맞춰서 심심하게 예, 예, 이렇게 해주시니까 간도 세지 않고 이러니까 너무, 어, 편안하게 이렇게 속도 편하고 이러다 보니까 예, 제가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달달이 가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가는데 가서 이제 혈액 수치 검사를 해보면 모든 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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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슘, 아, 나트륨, 뭐 이런 것도 다 정상이에요. 모든 게. 예, 그러니까 교수님도 그때 작년까지만 해도, 아, 네, 이제 피 검사하면, 아, 예, 이렇게 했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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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는 여기 와가지고 가서 검사를 해보면 아우, 몸이 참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어, 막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아, 네, 좋아요. 그래서 제가 실버타운에 있거든요. 내가 <laughs> 이러면은 어머, 그러세요. 이러고, 예, 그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교수님한테. 저는 이제 저기 파크 골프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파크 골프 진짜 골프장에 나가면 뭐 진짜 근육 운동도 되는 거잖아요. 어차피 운동이니까. 예, 그리고는 뭐 진짜 잔디밭도 너무 좋고, 저는 이 과실수가 이렇게 있는 파크 골프장은 처음이에요. 처음 봤어요. 제가 충주에서도 파크 골프장을 이용했는데 거기는 정말 떼약볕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나무가. 근데 여기에는 이렇게 과실나무가 있는 데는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달이 있으니까. 어, 어, 네. 그리고 또 이제 어르신들도 또 뭐 너무 즐겁게 치고 뭐 치고 홀인원도 해보고 막 이랬지만은 아, 너무 즐거워가지고 막. 응. 네, 그래서 이제 가을부터는 열심히 쳐서 저도 한번 이 파크 골프 대회에 한번 참석을 해보고 싶어요. 이제 여기서 하는 지금 가요교실이 제일 좋아요. 저는 <laughs> 노래를 워낙 좋아해서 가요교실 좋고, 저거 힐링 체조 너무 좋아요. 선생님 너무 파워 있게 하시니까 너무 저한테는 좋고, 또 실버 요가, 예, 전 다 참석을 하는데 다 좋더라고요. 저한테 맞아요, 다. 다리를 접질려 가지고, 네, 이렇게 골절이 돼가지고, 예, 갔는데 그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이 젊으신 분인데, 어우, 너무 친절하시고, 어, 너무 잘 치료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음, 마음에 들어요. 예, 그리고 이제 감기, 감기로 해가지고 내과 갔는데, 어, 선생님 친절하시고, 어, 잘, 약도 잘 써주셔서 그런가 금방 낫더라고요. 음, 제가 이게 항암약이 이제 감기에 걸리면은 항암을 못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면은 그 얘기를 하니까 아주 빠른 치료를 해주시더라고. 네, 그래서 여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가깝게 병원이 있으니까 마음도 편하고, 예, 제가 급하게 어디 아플 때 이제 서울로 가려면 멀잖아요. 여기 너무 가깝고 좋고, 네, 시설도 깨끗하고, 예, 친절하시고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병원. 이게 실버타운에서 이렇게 이거 이런 프로그램을 가, 가진 거는 여기 청심빌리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르신들도 너무 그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여기에 소속돼 있는데 내가 이런 걸 하, 한다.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옛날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예, 예, 예. 그걸 이렇게 연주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는 빨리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게 단양에서는 활동을 이제 정말 외부, 외부적인 활동을 많이 했죠. 이제 행사에 무조건 참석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런 것도 엄청 뜻, 뜻깊게 생각했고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충주 와서는 이제 우리 같은 이제 남편과 같이 이제 같이 동호인 모임을 했는데 거기서도 뭐 대회도 나가고, 예, 예, 그런 활동을 하다가 이제 여기 왔거든요. 빌리지에 와서는 이제 어, 제가 또 재능이 있는 거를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어르신들이 또 흔쾌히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배우시겠다고 뭐, 막 줄을 서요 지금. 어, 줄을 서요. 저도 장구 배우고 싶다 그랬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어머, 어, 그러면 어, 제가 충분히 뭐 어르신들한테 충분히 해드릴 수 있는 의향도 있고 우리, 우리 거기 팀들이 그러더라고. 아우, 언니 거기 가면 심심해서 어떻게 해요? 했더니 아니야, 나 거기 가면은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거 되게 하게 되면은 나 이거 할 거예요. 그랬다? <laughs> 그랬는데 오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운 좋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때 거기서도 또 찬조 출연도 해주셨잖아요. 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언니가 가서 그분들도 어, 언니가 가서 괜히 또 아픈 몸으로 왔는데 너무 우울해하지 않나 그랬더니 와보더니 전혀 상상 외인 거야. 내가 너무 즐거워하고 막 이렇게 지내는 거 보고 가더니, 예. 그래가지고, 예, 좀, 아, 좋은 기회예요. 저한테는 너무 행복해요. 어, 어르신들이 저기 뭐야 이렇게 하루의 일과를 예, 뭐, 뭐 프로그램, 각종 프로그램이 많은데도 네, 저희 사물놀이 시간만 대, 기다리고 계시고 어디 바깥에 외출을 하셨다가도 뭐 급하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요 시간 맞춰가지고 오시느라고. 예. 그래가지고는 또 늘 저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아, 저 어디 오늘 뭐 일이 있으니까 갔다 오겠다 그러면 저는 또, 아우, 예, 충분히 다녀오세요. 또 천천히 오셔도 돼요. 이러면은 아주 먼저 와서 계세요. 너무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 배우는 게, 이 사물놀이 배우는 게. 어, 다른 또 프로그램도 즐거워하시지만 특히 이거. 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팀워크가 어르신들이 또, 아유, 또 워낙 또 성격도 좋으시고, 응. 또 이렇게, 아유, 진짜 뭐 노후에 뭐 낙이 뭐 있겠어요. 이렇게 만나서 먹고 얘기하고 즐겁게 이러는 게 이게 딱인 것 같아요. 사물놀이가. 재능 기부로 가르쳐 드리는 게 저 행복한 것 같아요. 청심빌리지란 나에게 있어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쉴 수 있는 곳, 쉼터입니다.
마치 숨은 영웅들의 이야기처럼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청심 빌리지의 입주민들은 각자의 삶에서 두 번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며 활기차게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어도 멈추지 않는 그들의 열정은 여기 청심 빌리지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곳에서는 입주민들이 그간 쌓아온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취미든 직업이든 그 경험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합니다. 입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기술을 가르치고 제자를 양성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회적 네트워크가 형성됩니다. 그 결과 이곳은 단순한 실버타운을 넘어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를 만들어내는 작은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곳 청심빌리지에서는 각자의 역할과 재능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이곳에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고 스타를 만들어내는 창의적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은 입주민 각자에게 자리 잡아가며 그들의 삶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